깊어가는 가을비, 시 이옥순, 낭송 최명자. 밤비 추적추적 내리고 고요한 적막이 흐른다. 애처롭게 들리는 가을비, 스쳐가는 쌀쌀한 바람이 허전한 가슴 더욱 시려온다. 이따금 들리는 귀뚜라미 소리, 쓸쓸한 긴 여운으로 맴돌고 성급하게 달려가는 가을 숨결, 아쉬움이 서서히 밀려오고 소리 없이 다가온 찬서리, 꽃 맞이하던 벌나비 바쁜 날갯짓, 한 발 물러선 태양을 바라본다. 아름답고 풍성한 황금 계절 놓칠세라 한 자락 꿈을 부여잡고 아름다운 그대 곁에 달려가는 마음. 평화롭게 미소 짓는 그대 모습이 태양처럼 따스한 가슴으로 다가온다.